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는 이와 같다. 어떤 사람이 땅에 씨를 뿌려 놓으면 밤에 자고 낮에 일어나고 하는 사이에 씨는 싹이 터서 자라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그리 되는지 모른다. 땅이 저절로 열매를 맺게 하는데 처음에는 줄기가, 다음에는 이삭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이삭의 낟알이 영근다. 곡식이 익으면 그 사람은 곧 낫을 댄다. 수확때가 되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를 무엇에 비길까? 무슨 비유로 그것을 나타낼까? 하느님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땅에 뿌릴 때에는 세상의 어떤 씨앗보다도 작다. 그러나 땅에 뿌려지면 자라나서 어떤 풀보다도 커지고 큰 가지들을 뻗어 하늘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수 있게 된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이처럼 많은 비유로 말씀을 하셨다. 비유를 들지 않고는 그들에게 말씀하지 않으셨다. 그러나 당신의 제자들에게는 따로 모든 것을 풀이해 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옆 사람 한번 눈을 보시겠어요? 옆 사람 눈을 가만히 한번 보십시오. 네. 어떤 사람은 꼴도 보기 싫은가 봐요. 우리는 서로의 눈을 보면서 알 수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 사람에게 희망이 있는지, 없는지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의 눈을 통해서 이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보고 있는지 아니면 지독한 현실만 보고 있는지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왜 그래요, 표정이? 내가 볼까 봐 무섭죠, 그죠? 예, 근데 보이는 걸 어떻게? 예. 아무튼 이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희망을 갖고 그것을 찾고 발견하고 살아내고 있느냐, 아니면 그렇지 않느냐, 이 차이는 인생의 완전한 큰 차이를 가져옵니다. 사실 그리스도인들은 하느님의 나라가 오시며라고 늘 기도하는 사람이죠, 그죠? 그래서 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사람입니다, 그죠? 여러분 궁금하죠? 네, 정말 궁금해요? 네. 하나님의 나라가 궁금하지 않은 사람들은 오늘 복음을 기쁘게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는 이와 같아. 그러면 궁금해서 듣습니다. 고개를 막 끄덕거리고, 아, 그렇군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그러면 그래요? 그럼 작고 사소한 것 하나도 놓쳐선 안 되겠네요. 아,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일상에서 찾으시네요. 뿌려진 씨앗에서, 겨자씨에서, 자연 속에서, 모든 것에서 찾으시네요. 그럼 저도 찾아볼게요. 진짜네요. 이렇게 얘기하게 됩니다. 저는 별로 한 게 없는데, 전 말씀대로 살았을 뿐이고, 당신이 말씀하신 걸 믿었을 뿐이고, 하나님 나라를 희망했을 뿐인데 이게 무슨 일이죠? 왜 제 삶에서 뭔가 희망이 움트고, 저는 뭐 한 게 없는데 왜 잘하고 있죠? 이게 왜 나무가 돼 있죠? 왜 사람들이 저에게 몰려들죠? 왜 저한테 믿음을 얘기해달라 그러고 희망을 얘기해달라 그러죠? 아, 이게 하나님 나라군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희망을 갖고 확신을 갖고 믿음으로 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 맞죠? 네, 희망의 순례자 맞죠? 네, 대답 안 하는 사람들 많네.
아무튼 오늘은 기쁜 날입니다. 네, 우리 조성진 베드로 신부님과 함께 미사를 할 수 있게 돼서 기쁜 날입니다. 저는 이렇게 인기 있는 형은 아닙니다. 제가 큰 형이잖아요. 별로 인기는 없습니다. 근데 유독 그러고 따지고 보니까 저를 찾아오는 신부님들이 다 막내예요. 예, 저번에 함께했던 여러분 못 보셨을 수도 있는데 이장선 사도요한 신부님이라고 있는데 그 신부님은 입학 동기 중에 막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서품 동기 중에 <laughs> 막내예요. <laughs> 그렇게 이상하게 마음도 잘 맞았고 여러 가지로 든든했던 동기입니다. 갑자기 옆으로 샜는데 이런 얘기하면 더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아주 오랜만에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지만 이 사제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세요. 아셨죠? 네. 아무튼 오늘 제가 9시 미사 때 강론을 너무 열정적으로 하는 바람에 약간 지금 기운이 빠졌습니다. 그래도 써놓은 강론을 하면서 여러분하고 하느님 나라에 대한 얘기를 나눠야 되겠는데, 아무튼 그리스도인들은요, 하느님 나라하고 굉장히 연결이 돼 있어야 돼요. 그죠? 보고 찾고 발견해야만 합니다. 특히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하고 보는 게 달라요. 보는 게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세상을 보면 어때요? 좀 실망스러운 게 많죠. 네, 사람들의 전쟁, 또 폭력, 또 부조리, 부패, 가난. 그죠? 때때로는 이런 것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찾지 못하는 처지에 놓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나라를 찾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얼굴에 시선을 고정시킨 사람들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시선으로 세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예시가 오늘 일독서에 분명하게 나오고 있어요. 이 일독서 이제 에제키엘 예언자인데요. 놀랍게도 나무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오늘 예수님을 미리 알았던 것처럼 이 높은 산에 심긴 나무, 그래서 열매를 맺고 커지고 온갖 새들이 깃들일 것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놀랍게도요.
근데 이 에제키엘 예언서를 읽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때 상황은 좋지 않았습니다. 아시죠? 그들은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면 유배 가게 돼요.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그냥 우리 같으면 뭐라고 하냐면 인생은 허무하다. 내가 왜 태어났을까? 재앙이다. 하나님은 우리 버리셨다. 라고 말해도 되는 상황인데 전혀 다르게 얘기합니다. 미친 사람 같죠? 예수님이 그래서 미친 사람 소리 들은 겁니다. 미친 사람처럼 전혀 다르게 보고 전혀 다른 희망, 전혀 다른 지혜로 세상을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근데 이 미친 사람의 삶은 오늘 이 독서에서도 바로 발견이 되죠. 바오로 사도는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다녔습니다. 그렇죠? 저도 그래요. 저도 요즘에는요, 사람들의 얼굴을 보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사람에게 희망이 있는지 믿음이 있는지 정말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참된 신앙인인지를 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사는지를 봐요. 근데 대부분 어디 살게요? 예, 무기력의 나라에 삽니다. 체념의 나라에 삽니다. 낙담의 나라에 살아요. 포기의 나라에 삽니다. 도무지 하나님 나라를 알아듣지를 못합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얘기를 많이 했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다. 성당에 왔는데 하나도 못 알아듣고 하나도 힘을 못 얻고 다시 믿을 힘도 다시 희망할 힘도 못 얻고 돌아가 버립니다. 그럼 제가 어떻게 하게요? 웬만하면 만나면 하나님 나라의 씨앗을 하나쯤은 뿌립니다. 오늘도 지금 뿌리고 있는 거예요. 예, 잘 자라나 봅니다. 당연히 가만 놔두면 잘 자라죠. 그 사람이 그걸 간직하면. 근데 웬걸 돌밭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가시덩굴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예, 자라지가 않아요. 분명히 씨앗을 받아놓고 그것이 자라나는 걸 느끼고 바라봐야 되는데 그 놀라야 되거든요. 이게 뭐지? 내가 왜 확신이 있지? 왜 내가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쓰러지지 않지? 왜 내가 사랑을 포기하지 않지?
여러분도 잘 보세요. 여러분 성당에 나오잖아요. 어떤 사람이 보고 싶어요? 이러고 있는 사람 보고 싶어요? 뭔가 확신을 갖고 희망하고 살아가면서 아주 작은 사랑이라도 놓치고 싶지 않은 사람이 보고 싶죠. 그 옆에 있고 싶죠. 그죠? 예. 그럼 찾지 말고 여러분이 그렇게 되셔야 돼요. 그 한 사람이 주변 사람들을 일으킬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9시 때는 제가 조금 뭐라 그랬어요. 왜냐하면 하늘 높은 데서는 뭐 이렇게 그냥 막 주문 외우듯이 하는 거야. 예를 들면 오늘 복음환호송도 어떻습니까? 화답송도 주님 당신을 찬미하오니 좋기도 하옵니다. 그죠? 표정을 생각해 보세요. 네. 근데 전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를 했습니다. 정말 어떤 큰 세계대회 같은 데 갔을 때 신자들이 대영광송 한마디, 복음을 들을 때 그 표정들이 얼마나 환희에 차 있는지 얘기를 합니다. 아무튼 바오로 사도는 확신에 차서 이렇게 말하죠. 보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예. 그리스도인들은 보이는 거에 속지 않죠. 세상 사람들하고 전혀 다르게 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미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아주 쉽게 낙담을 합니다. 그렇죠? 쉽게 낙담하고 체념하고 불평하고 단죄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더 이상 사랑할 이유를 못 찾아가죠. 그래서 굉장히 이기적인 사람이 되어갑니다. 그 희망이 없는 사람은 굉장히 이기적이에요. 나만 생각하게 됩니다. 보면 저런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우리가 아주 일상적으로 하는 것들, 예를 들면 여러분 본당에서 하나님 나라 발견해요? 안 해요? 관심이 없나요? 하느님은 이 지역에 본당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 본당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성장하는지를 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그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되기를 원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또 다른 얘기, 여러분의 가정에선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하시나요? 씨앗은 뿌려지고 있고요. 주님의 기도를 하면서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라고 하면서 여러분은 어떤 노력을 하나요? 제가 아까 물어봤어요. 제가 이거 죄책감 가질까 봐 안 물어보는 건데 오늘 독서복음 읽고 온 사람 손 들어볼까요? 네, 내려보세요. 대부분 안 읽어요, 그죠? 대부분 안 읽은 사람들은 기도를 할까요, 안 할까요? 대부분 안 합니다. 왜 안 할까요? 왜 안 할까요? 왜 안 할까요? 많은 분들이 이제 그래도 묵주기도는 하고 살아요. 그죠? 근데 이제 빛의 신비 3단이 뭐죠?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 선포하심을 묵상합시다요. 묵상해요, 안 해요? 해요? 우리는요, 이 빛의 신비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묵상하면서 내 안에 자라고 있고 내 삶에 자라고 있고 이 하나님 나라를 다시 볼 수 있는 묵상의 시간을 갖습니다. 빛의 신비, 곧 내 어둠, 아, 하나님 나라는 없어. 무기력의 나라에 살고 있는 나에게 묵주기도 빛의 신비 3단은 그 어둠의 빛을 비추는 하늘나라의 빛을 비추게 하는 아름다운 신비입니다. 과연 나는 이 우리의 일상 기도 안에 숨어져 있는 하느님의 나라, 아버지의 나라가 나를 찾고 발견하고 있는지 정말 돌아봐야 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왜 우리는 하느님의 나라를 관계없는 것처럼 살아가고 있을까? 예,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중요한 것 하나를 꼽으라면 기도를 빼앗긴 채 서두르고만 있기 때문입니다. 서두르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모든 것을 즉시 해결하고 즉시 얻어내는 삶에 익숙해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서두르는 사람은 뭐를 못할까요? 인내를 못하죠. 인내를 못해요. 그래서 지금 세상이 우리에게 뭘 훈련시키고 있는지 잘 보세요. 세상이 우리에게 뭘 훈련시키고 있죠? 빠르게 사는 걸 훈련시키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은 더 빠른 거, 차도 더 빠른 거, 그죠? 컴퓨터도 더 빠른 거.
그래서 빠른 거를 통해서 우리에게 뭘 뺏어갈까요? 하나님의 나라를 뺏어가려고 하는 겁니다. 빠른 거를 원하는 사람들은요, 서두르다가 금방 실망합니다. 왜 안 되지? 왜 저러지? 그리고 불평하고 단죄합니다. 특히 보면 교회나 이웃들에 대해서 험담하고 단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근데 단죄해서 그 사람이 얻는 게 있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에게 불평하고 단죄하는 것으로 그 사람이 얻는 게 있어요? 아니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모든 것을 잃습니다. 뭘 잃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잃어버립니다. 예수님을 잃어버려요. 기도할 이유를 잃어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그때부터 기도의 감이 안 잡힙니다. 기도를 왜 해야 되지? 참질 못해요. 왜냐하면 기도는 첫 번째로 필요한 덕목이 뭐죠? 인내거든요. 앉아있는 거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말씀하실 때까지. 이게 신앙생활은 그때부터 미로가 돼버립니다. 그냥 기도는 어렵고 신앙은 짐이 돼버리는 거죠. 아무튼 서두름은 인내를 사라지게 만들고 사랑을 상실하게 만들고 희망을 시들게 만듭니다. 그래서 멈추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일에 오늘 끝나고 뭐 해요? 맛있는 거 먹어요? 놀러 가요? 아니요, 주일은 멈추는 날이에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날이에요. 주님 앞에서 쉬는 날이에요. 가족여행? 아니요. 그러면 삶이 회복되지가 않아요. 간단해요. 이건 제가 설득할 필요도 없어요. 내가 일주일 동안 바쁘게 살아오고 주일에 또 바쁘게 여행한 다음에 내 삶이 회복됐나 안 됐나 보시면 돼요. 더 지긋지긋한 월요일이 시작되죠. 그리고 또 주일을 기다리고. 아니요. 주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우리의 일상들이 하나님 나라이자 평화롭게 자리 잡기를 바라는 거지, 그걸 막 견디고 힘들게 살길 바라시는 게 아닙니다. 아무튼 오늘 복음 잘 읽어보십시오. 그리스도인들은 밤낮 없이 자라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아주 하찮은 것, 우리 하찮은 행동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느님의 능력을 찬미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아름다운 비유 앞에서 아무것도 못 느끼는 영적 불구자가 돼서는 안 돼요. 궁금해야 돼요. 하느님의 나라 더 얘기해 주십시오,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은 나중에 복음 찾아보면 얘들아, 하느님의 나라는 이렇다, 수도 없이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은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라고 말씀하시죠. 아무튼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부디 희망을 되찾은 이들이 되시면 좋겠어요. 특히 기도하지 않고는 잠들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도 굉장히 바빴어요. 이번 주는 정말 바빴습니다. 정말 외딴 곳이 그리웠습니다. 도저히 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젯밤에 정말 피곤했지만 묵주를 잡고 성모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월요일부터 있었던 일, 많은 만남들을 정리해봤어요. 그 뒤에야 제 영혼은 쉴 수 있었고, 다시 복음을 볼 수 있었고, 다시 주변에서 자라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었고, 다시 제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의탁해서 일하는 그 삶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믿음을, 희망을 회복할 수 있었죠. 다시 용기를 낼 수 있었고, 다시 사랑할 수 있는 힘도 기도에서 얻었습니다. 아무튼 낙심이라는 유혹에 빠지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네. 지금 교황님이 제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말씀드릴 거예요. 올해는 기도해입니다. 기도를 해야 돼요. 기도를 배우고 싶다면 기도를 결심해야 됩니다. 어제 청년들, 교사들이랑도 기도를 시작했어요. 기적이죠. 힘들지만 같이 했어요. 네, 빛의 신비 3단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랑 했어요. 그렇게 하나님 나라는 자라나겠죠. 여러분도 기도를 시작하시고, 내가 혹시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무기력, 체념, 불평의 나라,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지 않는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면서 일부 사람들에게 희망을 걸고 쫓아다니면서 정작 기도는 멀리하는 그런 나라에 살고 있지 않은지를 돌아보는 오늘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